포항 수서간 에스알티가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열차를 갈아타야 하는 불편이 사라져서 서울 강남을 오가는 게 많이 편해졌다, 이런 이제 반응인데, 근데 이제 국토부가 부산 수서 노선의 에스알티 열차를 우리가 이제 여기에 투입을 하면서 부산 지역 철도 노조가 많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포항역과 서울 강남 수서역을 에스알티가 아닌 케이티엑스로 운행하는 게 더 합리적이다, 이런 이제 주장인데, 전국 철도 노동조합 김선욱 정책, 정책팀장 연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포항에서 강남 수서를 오가는 고속 열차가 첫 운행을 시작을 했는데, 어, 포항뿐 아니라 전국에 몇 곳 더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일 일부터 운행을 시작했는데요.
네.
네, 포항으로 가는 동해선 말고도 어, 창원 진주로 가는 경전선, 그다음에 저 여수로 가는 전라선까지 지금 세 개 노선에 추가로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네. 네. 예. 예, 경전선, 전라선, 동해선 이렇게 세 개 노선에서 구월 일일부터 이제 시작이 됐는데, 근데 관련해서 이제 구월 이번 달부터 총파업을 예고를 했는데 왜 총파업을 이제 준비를 하시게 된 건지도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일단 그 세 개 노선에 강남으로 가는 고속열차가 투입된 거는 이제 시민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환영할 만한 일이다, 저희들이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네네.
자세히 들여다보면 좀 문제가 있습니다.
네.
그 에스알티가 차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기존에 이제 부산으로 가던 열차를 쉽게 얘기하면 지금 뭐 국회에서 양평고속도로 때문에 시끄러운데 그러니까 종점을 변경한 거죠.
음. 네. 음.
그러니까 부산이 아니라 포항 그리고 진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신경주, 울산, 부산으로 가던 열차가 하루에 십 회가 줄어들고 좌석은 사천백 석이나 줄어들게 됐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돌려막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 국토부가 이쪽 부산 쪽 여론을 의식해서 대책을 내놓기는 했어요.
네. 아. 예. 네네.
네, 서울과 부산을 오가는 케이티엑스를 증편을 했죠.
네.
근데 이제 이거는 수서행 수요를 감당할 수 없다 보니까 대책이라고 이제 할 수가 없고, 그래서 저희가 주장하는 게 이 증편된 케이티엑스의 종착역을 서울이 아니라 수서로 하자.
음. 음.
그러면 좌석 부족, 좌석이 부족한 문제도 해결이 되고, 이제 포항, 창원, 여수 시민들한테도 수서행 고속철도를 이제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그 부산과 강남, 그러니까 이제 수서를 오가는 예매 좌석 할당 비율을 높이는 걸, 그건, 그거는 어떻게 된 겁니까?
네네. 네, 이제 국토부는 이제 좀 부산 쪽에서 이제 좌석이 줄어드니까 그 부산 시민들을 위해서 이제 좌석 그 예매 할당 비율을 높여놨는데, 이 대책은 이제 또 다른 돌려막기다.
네. 네네.
왜냐하면 애초에 이제 세 개 노선의 열차를 확대를 하려다 보니까 부산 쪽 좌석이 줄었고, 다시 줄어든 부산 쪽 좌석을 늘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신경주, 울산, 동대구, 대전까지 이쪽 승객들의 좌석이 줄어드는 거거든요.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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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애초에 이제 차량이 부족한 상황에서 이제 무리하게 노선을 확대하려다 하다 보니까 벌어진 촌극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거는 상대적으로 그러면 이제 여유가 있는 케이티엑스 차량을 투입을 하면은 뭐 좌석을 줄이지 않아도 됐다, 이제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네.
그렇죠. 저희가 뭐 사실 수년 전부터 이 얘기를 해왔었고요.
네.
근데 이제 국토부도 뭐 저희가 이런 주장을 알고 있는데 계속 이제 이 고속철도가 경쟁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국토부는 안 된다.
네.
계속 이런 일과 입, 입장을 고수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면은 이제 케이티엑스 열차를 투입을 하면은 그러니까 이제 해결될 문제가 아니었나 싶은데, 그러니까 말씀하신 그 투입이 안 되는 이유는 그 정부 정책과 K 이런 것이 다르다 이렇게 해서 이제 묵살한 거죠, 이게.
네네. 그렇죠. 그 국토부의 입장은 이제 경쟁 체제의 틀을 깨면 안 된다라는 게 입장이고요.
아, 네네.
근데 이게 지금 재밌는 점은 원래 에스알이 출범할 때 정부에서는 이 경쟁을 하면 뭐 서비스도 좋아지고 운임도 낮아지고 국민 편익이 획기적으로 이제 향상된다라고 했는데 사실은 뭐 운임 문제는 에스알티가 운행하기 전부터 정부가 결정했던 문제고 오히려 이제 두 기관이 분리, 그러니까 두 고속철도가 두 개로 분리해서 운영하다 보니까 매년 사백억 이상 중복 비용이 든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네. 네네. 네. 음. 네.
네, 근데 이 지금 문제는 뭐냐면 아무튼 이렇게 해서 국민 편익을 위해 경쟁 체제를 도입한다고 했는데 지금은 경쟁 체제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역으로 국민 편익을 향상시킬 수 없다.
네.
이런 논리가 돼버려서 그렇다면 이건 도대체 누굴 위한 경쟁 체제냐 이렇게 묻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음. 예. 예. 일단 정부 입장에서는 수서행 케이티엑스는 안 된다. 이제 이렇게 입장인데 이 과정을 두고 이제 말씀하셨듯이 이제 쪼개기 민영화다 이런 의혹을 이제 보내고 계시는데, 예.
네. 예, 예, 예. 네, 네, 네.
뭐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 그 민영화가 이제 무조건 이제 잘못된 것은 아니지 않느냐, 이제 무조-, 부정적으로 보는 것은 좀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의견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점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민영화를 반대했던 이유는 일단은 이제 철도의 공공성이 파괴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에스알이 현재 지분 구조를 보면 민영회사는 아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사실상 민영화와 같은 효과를 내고 있다고 저희는 보고 있어요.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코레일이 운영하는 지방의 노선이 모두 적자예요.
네네.
근데 이제 고속열차의 수익으로 이 적자를 메우면서 공공성을 유지하고 있는데 고속철도 수익이 줄수록 사실은 지방 노선을 운영하기 어렵거든요.
아. 네네.
근데 에스알은 고속철도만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 네, 예.
근데 이 수익이 철도의 공공성을 유지하는데 안 쓰이고 뭐 올해 이제 유월 달만 보더라도 에스알 지분을 가지고 있던 오십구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던 재무적 투자자들이 자본금을 회수해 갔거든요.
네네. 음. 예. 예.
천사백칠십오억을 회수했는데 이자 비용만 칠백팔십억을 챙겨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에스알은 투자자들의 배만 불리는데 이용된 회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네. 예. 예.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어, 고속철도 이제 케이티엑스는 그 수익을, 어, 그 부족한 코레일 그 지방 적자를 메우는데 이렇게 쓰고 있는데 에스알티는 그런 철도의 공공성을 이제 수행하고 있지 않고, 예.
네네. 전혀 기여하고 있지 않죠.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불공평하다 이제 그 부분이고, 예, 분명히 이제 그 부분에 또 차이점이 있다는 말씀이신데, 그 수서행 케이티엑스를 투입을 하고 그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가 이걸 좀 통합돼야 한다는 이야기를 있는데 현재 그 회사 자체도 이제 다른데 이게 가능한 겁니까?
네네. 네. 네네. 예.
어떻게 가능성이 있는 겁니까?
뭐 저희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어떤 점에서 가능하신지 좀, 좀 자세히 말씀해 주시죠.
일단은 이제 코레일은, 코레일은 인원, 인원수로만 봐도 삼만 명 조직이에요.
예. 네. 네네.
삼만 명인데 이제 가장 작은 단위가 사업소인데 한 개 사업소 인원이 뭐 최소 백에서 이백 명, 많으면 칠팔백 명 정도 되거든요.
네. 아, 예, 예.
근데 에스알은 회사 인원 통틀어서 한 육백 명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저희도 보면 그냥 가장 작은 사업소 인원밖에 안 되는데 이걸 이제 회사를 찾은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통합하면 저희는 오히려 관리 인원, 중복된 관리 인원도 이제 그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고, 예, 조직상의 문제점은 하나도 없는데 일단 국토부의 반대가 가장 걸림돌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예. 네. 네. 예, 그 케이티엑스 수소, 그러니까 수소형 케이티엑스는 이렇게 들어가면은 에스알티가 좀 피해가 많이 발생을 하나 보죠. 이게 적자, 뭐, 좀 어떻게 이익 분배 차원에서 좀 손해를 보나 보죠.
어, 제가 보기에는 그 지금 이제 저희가 요구하고 있는 건 서울과 부산 이게 증편된 국토부가 대책으로 내놓은 증편된 게 이제 하루에 육 회를 운영을 하는데, 그러니까 이 열차를 지금 수서로 돌리자는 얘기거든요.
아무래도 좀, 예. 네. 네. 아, 예, 예.
그래서 에스알티에 타격을 줄 리는 없고요. 거긴 지금도 평일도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좌석이 부족해서 난리인 상황이라 우리 저희는 국민 편익을 더 획기적으로 올릴 수 있는 방안이다 보고 있습니다.
아. 네네. 네. 아, 할 수 있다. 예. 그 지금 이제 총파업을 예고한 상황이, 지금 이제 팔월까지는 이제 태업을 하셨고, 정부 쪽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네네. 그 뭐 저희가 올해 수차례 대화하자고 사실 요구를 하긴 했는데 저희가 뭐 한 두 번 정도 봤거든요.
네. 아, 예.
근데 이제 사실은 굉장히 형식적이고 어 저희 뭐 동향 파악하기 위해 나왔다는 느낌밖에 좀 받을 수가 없었고, 정작 이제 그 수서행 케이티엑스 투입 문제와 관련해서 책임 있는 분들은 지금 대화에 응하지 않고 있다, 이런 상황입니다.
예. 예. 아, 예. 그렇군요. 결국에는 또 이제 그 국민들이 또 그 중간에서도 <laughs> 불편을 또 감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제 될 것 같은데, 어, 끝으로 좀 남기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은, 예, 덧붙여 주시죠.
네. 네네.
예.
저희가 그 파업을 예고한 상황이긴 한데 사실 어느 노동조합도 파업 자체가 목적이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쨌든 국토부와 제대로 된 대화조차 없는 상황에서 저희가 파업을 거론하지 않고서는 대화에 응하지도 않고 국민들한테 이 문제를 좀 제대로 알릴 방법이 없어서 국민들이 좀 응원을 해주시면 국토부가 좀 대화 자리에 빨리 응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아. 네. 예. 네.
그렇게 되면 저희도 파업이라는 최후의 수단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끝까지 좀 신중하게 접근할 생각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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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접점을 찾을 수 있는, 예, 그런 자리가 좀 마련되기를 희망한다.
네네네.
이렇게 말씀을 정리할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전국 철도노동조합 김선욱 정책팀장이었습니다.